스테커의 1차식입니다. 333 종목.
이걸 찍어줘야지.
네, 타이머 리셋 확인됐습니다. 네, 확인됐습니다. 자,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아, 이광일 stacker 슬라이더 나면서 스크래치입니다. 자, 서우주 stacker 2초 201, 네, 1초 740입니다. 네, 000 확인됐습니다. 타이머 리셋 해주세요.
타이머 리셋.
자, 2차식입니다. 333 2차식이 준비되면 시작해주세요. 오, 두 선수 모두 대단합니다. 예, 오, 이광일 stacker 빨리, 요번에 빠른 것 같습니다. 자, 기록 다시 보여주세요. 안 보였습니다. 네, 잠깐만 멈춰주세요.
보여줘야 돼.
안 보입니다. 네, 4초 299. 네, 확인됐습니다. 네, 리셋 해주시고요. 네, 자, 3차식입니다.
됐어.
타이머 리셋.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아쿠.
1초 671. 대단합니다. 네, 장준호 stacker, 서우주 stacker 1초 773, 이광일 stacker 4초 495입니다.
다시 괜찮아, 이제. 스크래치.
네, 확인됐습니다. 자, 363 종목 더미 바꿔주시고요. 363 연습 두 번 해주세요. 3위 팀 정도 들어왔는데요. 지금 두 번째 stacker들 기록 도전 중입니다. 3위의 두 번째 stacker들 기록 도전 중입니다. 자, 오픈리그의 이광일 stacker 지금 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연습도 모두 마무리했고요. 타이머 리셋. 네, 확인됐습니다. 자, 1차식입니다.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오, 2초 475, 2초 286. 좋습니다. 4초 380입니다. 네, 확인됐습니다. 타이머 리셋. 자, 2차식입니다. 2차식입니다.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네. 자, 2차식이. 네, 5초 224 확인됐습니다. 타이머 리셋 해주세요. 2초 081, 3초 405입니다. 자, 마지막 3차식입니다. 363, 3차식이 준비되면 시작해주세요. 확인됐습니다. 아, 두 팀은 지금 fumble이 많았고요. 아, 이광일 stacker도 6 upstacking에서 fumble이 좀 있었습니다. 네. 네, 6초 220 확인됐습니다. 자, 사이클 연습 두 번 해주세요. 사이클 연습 두 번 해주세요. 아, 서우주 stacker 유난히 좀 좋은데 상당히 좋네요. 지금 꾸준히 스택 미트 학생 미트 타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강준우 stacker, 오랜만에 경기에 나왔는데 아직 녹슬지 않았습니다. 실력이 여전히 아주 빠른 손목 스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광일 stacker는 컵이 조금 손에 안 맞는 느낌이죠. 예, 자, 1차 시기 하겠습니다. 네, 확인됐습니다. 자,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네, 1차 시기. 사이클 stack. 예, 사이클 stacking이 1차 시기에서 fumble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세 선수 모두 14초 072, 13초 003, 22초 373입니다. 네, 확인됐습니다. 타이머 리셋. 2차 시기입니다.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네, 6초 986. 강준우 stacker 2차 시기도 fumble이 나오면서 9초대 기록이 나왔습니다. 아마 만족스럽지 못한 것 같고요. 자, 우리 스페이스 파트너 이광일 stacker. 네. 마지막에 컵이, 네, 좋습니다. 기록 보여주세요. 네, 22초 296입니다. 이세환 stacker님보다 빨라야 되는데요. 지금 이세환 stacker보다 기록이 좀 늦습니다. 3차 시기 남았습니다. 자, 타이머 리셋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6초 565 나왔고요. 네, 이광일 stacker도 네, 그렇죠. 예, 13초 975입니다. 네, 마지막 3차 시기. 자, 우리 서우주 stacker는 마지막 3차 시기 좀 아깝습니다. 그쵸? 네. 자.